선량한 마음으로 주님을 생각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그분을 찾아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이제 주님을 만나려 합니다. 당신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당신의 말씀을 보여주시고, 당신의 말씀을 만지게 해주십시오. 저를 보시는 주님의 기쁨을 느끼게 해주십시오. 저와의 만남을 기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어서 이 곤경에서 우리를 도와주소서. 시편 54편. 하느님, 당신 이름으로 나를 구하소서. 힘을 떨치시어 내 울음을 밝히소서. 하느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입으로 아뢰는 말씀 귀담아 들으소서. 하느님은 안중에도 없는 자들이 거만하게 나에게 달려들며 포악하게 이 목숨을 노리고 있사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지금 나를 도우러 오시고 주께서 나를 돕는 이들과 함께 계십니다. 저 원수들로 하여금 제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야훼, 진실하신 이여, 저들을 없애주소서. 진심으로 하느님께 제물을 바치옵니다. 당신의 어지신 이름을 찬양하옵니다. 온갖 어려움에서 이 몸 건져주시고 원수들의 패망을 보게 하셨사옵니다. 55편. 하느님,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애원하는 소리에 외면하지 마소서. 이 몸을 굽어보시고 응답하소서. 내 가슴 답답하고 어지러움은 저 원수들이 아우성치고 저 악인들이 나를 몰아세우기 때문입니다. 저들은 나에게 재앙을 들씌우며 미친 듯이 욕설을 퍼붓습니다. 내 마음 찢어지듯 괴롭고 죽음의 공포가 나를 덮치옵니다. 무서움과 공포가 온몸을 뒤덮어 사시나무 떨듯이 부들부들 떨립니다. 비둘기처럼 날개라도 있다면 안식처를 찾아 날아가련만, 멀리 멀리 광야로 가서 숨어 있으련만, 안전한 곳으로 쏜살같이 날아가 휩쓸어가는 폭풍을 피하련만, 그 독살스러운 혀끝에 말려들지 않으련만, 주여, 성 안에는 보이느니 폭행과 분쟁뿐입니다. 성벽 위에는 부초들이 밤낮으로 돌고 성 안은 포악과 범죄로 차 있습니다. 파괴가 성 안에 끊이지 않고 장터마다 폭력과 사기가 판을 칩니다. 나를 모욕하는 자가 원수였다면 차라리 견디기 쉬웠을 것을, 나를 업신여기는 자가 적이었다면 그를 비키기라도 했을 것을. 그러나 그것은 내 동료, 내 친구, 서로 가까이 지내던 벗.
성전에서 정답게 어울리던 내가 아니냐. 홀연히들 사라져버려라. 죽음이 그들 위에 무너져 내려라. 산채로 지하로 내려가 버려라. 그들이 사는 곳, 그들의 집은 죄악의 소굴이다. 나만은 하느님께 부르짖으리니 야훼여 이 몸 건져주소서. 저녁에 아침에 한낮에 내가 신음하며 호소하오니 이 울부짖음을 들어주소서. 많은 원수들이 몰아대는 전쟁터에서 이 목숨 건지시어 안심하게 하소서. 영원으로부터 옥좌에 앉으신 하느님, 들으시고 그 자들을 눌러주소서. 그들은 마음을 고치지 않고 하느님 두려운 줄을 모르옵니다. 그들은 제 동료들에게 손을 뻗치고 맺은 계약을 짓밟습니다. 그 입은 엉긴 젖보다도 부드러우나 마음은 미움으로 가득 차 있사옵니다. 그 말은 기름보다 매끄러우나 실상은 뽑아든 비수입니다. 너의 걱정을 야훼께 맡기어라. 주께서 너를 붙들어 주시리니 착한 사람 망하도록 절대로 버려두지 않으시리라. 하느님, 저 피해 줄이고 사기치는 자들이 제 목숨 절반도 못 살고 땅속 깊은 곳에 빠져들게 하소서. 나만은 하느님을 믿사옵니다. 56편. 하느님, 이 몸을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이 들볶습니다. 진종일 몰아대며 괴롭힙니다. 원수들이 온종일 들볶고 나를 몰아대는 자들 또한 이다지도 많사옵니다. 높이 계시는 하느님, 이렇게 무서울 때 나는 당신만을 믿사옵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찬양하오며 하느님을 믿어 두려운 것 없사오니 인간이 감히 이 몸을 어찌하리이까. 저들은 온종일 나를 헐뜯고 해칠 생각에만 골똘합니다. 그들은 몰려들어 몸을 숨기고 나를 지켜보며 이 목숨을 노리고 있사옵니다. 저토록 악한 자들을 그냥 두시렵니까? 하느님, 분노하시어 저 민족들을 멸하소서. 나의 한탄을 기록해 두소서. 이 눈물을 당신 부대에 담아두소서. 그런즉 후에 내가 부르짖는 날 나의 원수들은 물러가고 나는 하느님께서 내 편인 줄을 알 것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나는 찬양하오며 야훼의 말씀을 찬양합니다. 하느님을 믿어 두려운 것 없사오니 인간이 감히 이 몸을 어찌하리이까. 하느님, 당신께 서원한 것 갚아드리려 감사의 제사를 바치려 하오니 이는 내 목숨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 발이 넘어질까 붙드시어 생명의 빛 받아 하느님 앞을 거닐게 하셨기 때문이옵니다. 57편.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신께 이 몸을 숨기렵니다. 이 태풍이 지나기까지 당신의 날개짓 그 속에 이 몸을 숨기렵니다. 지존하신 하느님, 나에게 모든 것을 마련하신 하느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늘에서 보내시어 나를 살려주시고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망신을 주시고 하느님, 당신의 사랑과 진실됨을 보여주소서. 나는 사자들 가운데에 사람을 잡아먹는 그들 가운데에 누워 있습니다. 그들의 이빨은 창끝 같고 살촉 같으며 그들의 혀는 예리한 칼날입니다. 하느님, 하늘 높이 나타나시어 당신 영광 땅 위에 떨치소서. 그들은 나를 잡으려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쳤고 내 앞에 함정을 팠으나 저희가 스스로 빠졌습니다. 내 마음이 든든합니다. 하느님, 내 마음이 든든합니다. 수금타며 노래 읊어 드리오리다. 내 영혼아, 잠을 깨어라. 비파야, 거문고야, 잠을 깨어라. 잠든 새벽을 흔들어 깨우리라. 주여, 내가 당신을 뭇 백성 가운데서 찬양하리이다. 뭇나라 가운데서 당신께 노래하리이다. 당신의 크신 사랑 하늘에까지 미치고 당신의 미쁘심은 구름에 닿았습니다. 하느님, 하늘 높이 나타나시어 당신 영광 땅 위에 떨치소서. 58편. 권력 잡은 자들아, 너희는 정말 바른 판결을 내리는가? 백성에게 공정한 재판을 하는가? 너희는 속으로 거짓을 꾸미고 세상에서 너희 손이 멋대로 하지 않느냐? 모태에서부터 잘못된 자들, 나면서부터 빗나가서 거짓말만 하는 자들, 독사같이 독이 서리고 살무사처럼 제 귀를 틀어막고는 솜씨 좋은 마술사의 소리도 홀리는 요술사의 소리도 듣지 않는다. 하느님, 그들의 이빨을 그 입 안에서 부수소서. 야훼여, 저 사자들의 송곳니를 부러뜨리소서. 저들을 물이 흘러 없어지듯이 풀이 밟혀 시들듯이 유산하는 여인의 몸에서 핏덩이가 쏟아지듯이 달팽이의 진액이 말라버리듯이 난데없이 불어닥친 휘리바람에 싱싱하던 가시덤불 말라버리듯이 만드소서. 착한 사람들이 악인의 피로 발을 씻고 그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사람들이 이르기를 과연 착한 사람이 상을 받는구나. 하느님이 계셔 세상을 다스리시는구나 하게 하소서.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하느님의 성전은 당신에 대한 전적인 신뢰와 교우들 간의 상호 신뢰 위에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참새와 제비도 보금자리를 틀듯이 모든 사람이 기쁨과 은총, 쉼과 안식을 느낄 수 있는 성당이 되게 하소서.
우리의 기도가 늘 당신으로부터 시작하여 다시 당신께로 올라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소서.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오히려 우리의 힘이 됨은 주께서 그러한 부분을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우리 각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듯 아름다운 성당을 세워가게 하소서. 당신의 한결같은 자비하심을 알기에 우리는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당신께 봉헌할 성당이오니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세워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